안녕하세요, 차빈맘입니다. 이번 영상은 그간의 리뷰 영상들과는 조금 다르게 다소 무거운 주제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최근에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 그리고 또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팔로워 수들이 이제 점차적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이제 저와 제 아기를 사칭하고 도용한, 그리고 재테크를 빙자한 투자 사기들이 기승을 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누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최근에 그리고 재테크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누구나 겪어볼 수 있는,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피해들의 사전에 예방을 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꼭 재테크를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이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사전에 피해를 방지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다 부탁드려요. 자, 이제 먼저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 1대1 리딩 또는 대리 베팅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실제로 절 사칭한 사람에게 사기를 당하고 저에게 직접 연락을 피해자분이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알게 된 거고, 내용을 보아하니 사기꾼이 보내준 웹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해서 충전을 하고, 투자금을 충전을 하면 지들이 다시 대신에 베팅을 해주거나 1대1 리딩을 해줌으로써 수익을 발생시켜 주겠다. 수익 발생이 되면 수수료로 30%를 나에게 입금을 해라. 약간 이런 틀 같아요. 보니까 이후에 사이트에서 실제로 수익이 발생했다고 충전금이나 투자금이 늘어난 걸 직접 보여준다고 해요. 실제로 사이트에 나와 있는 금액은 사이버머니일 뿐 출금이 되거나 하는 돈은 물론 절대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내 투자금이다. 100만 원을 먼저 입금하게 한 뒤에 지네들이 대신에 수익을 내주겠다. 1000만 원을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내가 너 거 1000만 원 만들어줬어. 이러고 1000만 원을 보여준대요. 이렇게. 근데 너 이거 1000만 원 뽑으려면 내가 1000만 원 만들어줬으니까 수수료 300만 원 내. 이거예요. 투자금 지금 100만 원이 들어있는 상태고 이게 지금 1000만 원까지 올라간 걸 봤는데 이거를 출금을 하려고 이제 수수료를 입금을 하게 되는 거죠. 300만 원을. 그렇게 되면 내가 투자했던 투자 원금 100만 원과 수수료 명목으로 입금을 했던 300만 원, 총 400만 원까지 사기를 당하시는 거예요. 이건 애초에 이제 정상적인 사업체도 아닐 뿐더러 그냥 보이스피싱이에요. 보이스피싱. 이건 범죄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사기를 당하신 분들 중에서 혹여라도 이제 수사기관에 신고를 하신 분들도 꽤 있으실 텐데 저 또한 신고를 했고요. 사실상 이제 IP 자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추적이 불가능하게 해외로 이미 다 빼돌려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 금액을 보상을 받거나 얘네들을 잡는 일은 사실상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도 해요. 그냥 잡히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대리베팅이라든지 개인 리딩을 빙자해서 이제 도박 사이트처럼 생긴 웹사이트에 충전금을 유도하거나 자기네들이 수익을 내주겠다, 지들이나 많이 하라고 해요. <laughs> 웃기지도 않아 진짜. 수수료를 요구하는 행위를 특히 조심해주세요. 왜냐하면 이거는 당하고 난 뒤에는 정말 늦기 때문에. 근데 은근히 많으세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제 오픈 프로필 링크로 많은 사람들과 얘기를 하고 이제 문의를 받고 그러다 보면 예전에 사기를 당해서요, 사기를 당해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보면 거의 다 이런 거예요. 몇 분 만에 몇백만 원 막 이런 일확천금의 문구에 홀려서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내 투자금은 이미 넣어져 있고 이게 정말 수익이 났다고 하니까 정말 다른 사람도 후기를 보니까 출금된 내용이 있던데 그러면은 나도 입금하면은 다시 받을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정말 순진무구한 그런 마음, 순진한 마음으로 첫 재테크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몇백만 원 피해액이 몇천만 원, 몇 억까지 간다고 하니 이거는 정말 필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 유형으로는 이제 인스타 좋아요나 블로그 포스팅을 통한 원고료 또는 이제 알바비로 지급을 받는 부업이 있다고 해요. 이제 물론 이런 유형은 단기 아르바이트식으로 정상적인 사업체들이 바이럴 마케팅 또는 광고 대행사, 좋아요 알바, 원고료, 홍보 블로그 포스팅 이런 것들로 소정의 알바비를 지급을 하고 원고료를 받는 그런 정상적인 사업을 하는 업체들도 많아요. 하지만 이제 일부 악덕 업체의 경우에는 다단계 형식을 교묘하게 변형을 해서 알바를 하려면 이제 100만 원 이상의 고액의 초기 비용이 들고 이제 회원권을 구매를 하는 거죠. 좋아요나 포스팅 알바로도 돈을 벌 수 있지만 가장 큰 수당을 챙기려면 다른 사람들에게 고액의 회원권 이런 거를 판매를 해서 수당의 일부를 인센티브로 받는 수익의 구조라고 해요. 이제 이런 경우는 전형적인 다단계 수법으로 초기 회원권 비용만 날리는 경우가 극히 많기 때문에 다단계 영업으로 주변 지인들까지 떠나가는 피해 사례가 발생한다고 하니 이렇게 처음에 돈이 드는 알바라고 하면 꼭 한 번씩은 어떤 것 때문에 초기 비용이 드는지 이런 거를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저도 사실 이걸 해봤어요. 저도 이제 광고가 하도 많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저는 돈이 된다 그러면 다 해보는 성격이기 때문에 이 부업 저 해봤어요. 그런데 알맹이는 정말 단 하나도 없고, 내가 돈을 벌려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100만 원을 주고 이 회원권을 끊고, 이 사람도 돈을 벌려면 또 다른 사람을 데려와서 100만 원의 회원권을 끊게 해야 하고, 다른 이득은 없고 그냥 회원권만 판매하는 그런 부업이 있었어요. 근데 그 플랫폼 안에 분명히 좋은 컨텐츠들이라든지 소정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체계들도 잘 갖춰져 있었지만, 그런 좋아요 알바라든지 그런 좋아요 포스팅에 대한 원고료는 몇십 원, 몇백 원에 해당하는 거였고, 광고가 수두룩했던 몇백만 원을 벌었어요 라는 후기들은 거의 대부분 다른 사람들의 회원권을 판매해서 그 판매권에 대한 수당을 챙기는 그런 수익 구조로 돈을 번 사람들이더라고요. 돈이 지급이 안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돈이 들어야 될 이유라든지 그런 알맹이가 있더라면 자신 있게 당당하게 판매 권유를 하거나 이렇게 영업을 할 수 있겠지만 정말 그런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 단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내 피드를 예쁘게 꾸미는 거, 내가 어떻게 회원권을 잘 팔게 해야지, 그런 되게 잘 살고 부유해 보이는 그런 것들로 피드를 채워야 하고, 그게 다 진짜가 아닌 다른 쪽에서 사진을 퍼온다든지 고용을 한다든지 그렇게 어거지로 그렇게 만들어내는 그런 홍보물들로 회원권을 끊게 하는 그런 수익 구조더라고요. 이건 솔직히 재테크라고 하기 좀 그런데 세상에 어떤 재테크가 지인들한테 회원권 팔면서 수익을 챙기는 재테크가 어디 있겠어요. 참 아이러니하죠. 그렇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드는 재테크다, 무슨 부업이다 라고 하면 이게 왜 초기 비용이 드는가에 대해서 한 번씩 의문을 갖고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주의 드리는 사기 재테크는 가장 조심하셔야 되고 가장 피해가 큰 그런 계좌이체 재테크라고 일명 대포통장이에요. 이거는 제가 첫 부분에서 말씀드렸던 그 대리베팅 리딩 사기, 이제 그놈들이랑 한패예요, 얘네는. 왜냐하면 이제 단기 고수익 재테크 또는 이제 고수익 재택 알바 형식으로 사람들을 모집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건 문자도 많이 받아보셨을 거예요. 이제 우리 회사가 이제 해외에 있어서 결제 대금을 이체할 근무자가 필요하다, 또는 세금 문제 때문에 이런 것들을 처리해줄 구직자가 필요하다 얘기를 하고 이제 구직자 통장으로 들어온 돈을 지정한 계좌로 이체를 해줘라. 돈 세탁이죠, 일명. 이체 금액의 몇 퍼센트를 인센티브로 주겠다라는 건데, 이거는 이제 첫 번째 놈들이랑 한패인 게 왜 분명하냐면, 분명히 사기 사이트 운영하는 애들 그 입금받는 투자금의 계좌는 분명히 다 대포통장일 거예요. 이거는 명의가 확인되지 않는 그런 대포통장일 거고, 그 대포통장에 쌓인 돈을 돈 세탁, 그러니까 불법적으로 받은 돈이 아니다라는 거를 포장을 하려면 정상적인 명의자가 있어야 할 거고, 그 명의자로 하여금 이체를 받겠죠. 그 중간다리 역할을 해주는 알바라고 해요. 그게 이제 계좌이체 재테크고, 한 달에 거래 금액이 1억 원 정도이고 지급될 수수료가 5%니까 앉아서 이체만 해줘도 한 달에 500만 원은 편하게 벌어갈 수 있다라고 이제 사기를 친다고 하는데, 이 경우는 주로 이제 중고나라나 보이스피싱 조직이 범죄 대금을 구직자 통장을 통해서 받아서 빼내가는 것만으로도 이제 나도 모르게 범죄에 가담하게 돼서 처벌도 받고 피해자들의 피해 금액도 변상해야 되는 아주 곤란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해요. 대포통장으로 한번 사용이 된 계좌는 정지가 된다고 하죠. 정말 내 계좌를 평생 못 사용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꼭 주의해 주시고요. 이제 간혹 저한테 피해 입으셨다고 연락 주시는 분들 계실 때마다 저도 참 마음이 아파요. 왜냐하면 사기친 그 대화 내용을 보니까 저랑 제 애기의 일상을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저희 애기가는 뭐 집에 가면 자고 있겠네요. 뭐 저희 애기는 벌써 이만큼이나 컸어요. 뭐 지혜인 거 마냥 그렇게 뭐 사기를 쳐대는데, 그런 걸 보면은 정말 소름이 돋잖아요. 내 SNS 공개 그런 계정들을 다 걔네들이 보고 그것들을 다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이 영상도 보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 저 사칭하는 얘네들은 계좌가 지금 몇 군데가 묶여서 실제로 거의 조사가 많이 끝났다고 해요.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걔네들은. 그래서 정말 얼굴이나 한번 보자. 피해자들 분들한테 연락 올 때마다 상황 잘 설명드리고 여러 변호사님들 자문도 받고 그렇게 해서 지금 잡고 있는데, 뭐 저뿐만이 아닌 다른 분들도 나도 모르게 이제 사칭을 당하거나 도용을 당하거나 뭐 그런 사기에 뭐 연루가 돼 있다거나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요즘 극성 부리는 재테크들, 그리고 뭐 투자 사기, 다단계 부업들 이런 거 살펴보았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생각보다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도 받는 대포통장 이런 문자라든지 뭐 밴드로 초대합니다. 사실 요즘에 최근에 제 지인한테까지 카톡이 왔었어요. 지윤아, 너 요즘에 무슨 일 하는 거야? 뭐 너한테 뭐 밴드 초대장이 날라왔어? 이러는데 그 링크 받아보니까 그 저 사칭하는 그 1대1 리딩 사기 그리고 대리베팅 그런 사이트더라고요. 그 사이트 이름이 파이낸스 테크놀로지인가? 하여튼 그 빨간색 문구로 써져 있는 그런 사이트였고요. 뭐 투자금을 유도하거나 그런 행위는 정말 불법에 해당하는 경우니 구독자 여러분들 특히 조심해 주시고, 합법적인 투자수단, 뭐 주식, 해외선물, 금거래 등등 제가 직접 제 돈으로 실투자하며 수익률이라든지 안전성들 검증을 해보고 있어요. 이런 함께할 수 있는 재테크 플랫폼에 확신이 설 때 믿지윤 채널에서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놔주시고요. 이번 영상도 꼭 유익하며 도움이 되길 바라며 더 이상 재테크 사기에 대한 그런 피해자들이 나오지 않았으면 해요. 그리고 원하시는 리뷰 영상이라든지 그리고 소통, 그리고 댓글, 많은 분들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인스타 외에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가. 그래서 그런 것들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컨텐츠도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